와, 뻑뻑하다.
되게 방정맞게 또.
뻑뻑하다, 이거. 안 올라온다.
밑으로 랜딩 하시지 말고요.
몇 초 내렸어?
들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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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면서 랜딩 하세요.
어?
30초 내려서 액션 살짝 주다가 입질 바로 받았어요. 랜딩 중. 자, 신승우 조사님 랜딩 중입니다. 자,
아이, 되게 방정맞네, 이거.
방정막 따고 그럽니다. 이거 참치인가? 참치인가? 우와, 왜 이러노?
부시리 같지는 않은데.
소리 좋다. 그죠?
부시리 같지는 않아.
그죠?
부시리면 저렇게 밀고 들어가나? 그렇죠. 그만큼 올리시고.
신승우 조사님 랜딩 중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까 그 방어 깨들 아니야 이거?
아!
이거보다 크게 하던데. 근데
어디요?
아까 요 앞에서 크게 하더라고.
진짜요?
아이, 방어.
오, <laughs> 열받았나 보다.
좋다 좋다 좋다. 위로 올라가면 안 되면 힘들면 밑으로 치고 들어가면 예, 자리 바꿔주세요.
열받았다, 열받았다.
자리.
고기 열받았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요쪽으로 던져. 야, 고기 열받았다. 와, 열받았다, 열받았다.
자리 체인지 해줘야지. 랜딩 쉽지.
열받았다. 와, 기분 나빴나 보다. 와.
아까 계속 먹어가지고 끌려가지고.
기분 많이 나빴나 봐요.
드래그 잡았더니 바늘하고 다 풀렸더라고.
자리 너무 잘 들어갔다. 내릴 때 감고 올릴 때는 그냥 올리고요. 예, 예.
방어 같은데.
예.
방어 같은데.
예. 야, 이거 뭐, 안경섬 가서 잡을 거를 여기서 잡으시네. 이거 완전히 땡 잡으신 겁니다. 다음에 와서 대삼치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야.
다 올랐다, 다 올랐다. 보인다, 보인다.
이게 대삼치 잘 잡는 분들이 방어는 껌이지, 이거.
다 올랐다, 다 올랐다. 방어 맞다.
오케이. 우와.
아.
사이즈가
좋은 사이즈, 이렇게 딱 좋은 사이즈.
잘 떠졌다.
이거 그렇게 딱 좋은 사이즈.
왜 이래, 근데 힘이 왜 이래. <laughs>
원래 방어 맨 마지막에 그 지랄 해요. 똥방이야, 똥방. 자, 던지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와, 씨.
갔다가 반드시.
요동을 친다, 요동을 쳐.
어.
죽지 않으려고 요동을 쳐. 너의 직선 운동을 나의 곡선 운동으로 바꿔주겠어.
야!
그때 하면 장면 제 거예요, 그게.
야!
되나?
예, 돼요. 와, 씨.
아유, 사이즈 완전히 저거네.
아니, 아까보다 확실히 느낌이 작긴 작더라.
높이가 딱 좋은 사이즈다.
아까 진짜 컸는데.
야.
사이즈 완전 삐네.
일단은
저기 메다 2cm인가 같던데요.
면광은 했다.
아까 올린 거 메다 2cm인데 이것도.